따라가.
자, 벌려줘, 벌려줘, 현지 벌려줘.
공 따라가. 어, 이거 힘들다. 공 따라가.
그렇지.
뛰어줘. 이렇게 너무 팍팍 좀 빨리 들어가면 안 되고.
자, 자, 들어가.
잘 안 보이는데?
올려.
그냥 따라가줘.
어, 큰일 날 뻔했다.
나가, 전진 나가자. 전진하자. 전진하자. 동아 나가. 민영이 나가. 승환이 나가. 나가 나가. 나 위험해. 동아 내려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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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동아 내려가. 동아 내려가. 수비해줘야 돼.
좋아, 좋아.
동아 집중.
유한이 드리블해.
내려와야 돼.
공간 있다.
민영아 수비.
유한아 드리블해.
민영아 수비할 때 내려줘. 수비를 해줘야 돼.
드리블해, 드리블해.
야, 우주 나가야지. 가까운 사람이. 어디까지 불러. 한 번에 발 내밀지 마. 우주야.
자, 템포 원위치.
가까운 사람 나가야지. 마지막인데 여기 기다리면 어떡해.
유한아 빨리 와.
시우, 아니 시우 줘. 시우 받아 그냥. 시우 봐 주고 나가. 아니.
좋아, 좋아, 좋아.
아, 나와줘.
때려.
나와줘. 파울하지 말고. 그렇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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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선우야.
현진 화이팅.
시우야. 그냥 시우야. 시우야 받아서 하라 그냥. 시우 줘 그냥. 나가. 나가. 공격수들 나가. 공격수들 나가. 그래. 그냥 괜찮으니까 괜찮아.
좋아, 좋아. 유한이 붙어, 붙어, 붙어.
해, 빨리 나가. 동아 나가.
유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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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아 나가.
가운데 유한아, 이십사 분 쫓아가.
동아 끝까지. 같이 해줘. 같이. 수비 좀 해줘 동아. 좀 나와. 나와줘. 나와. 야 동아야. 좀 적극적으로 붙어줘야지 지금.
자꾸 뒤에서 얘기해주면 도와주라고.
민영아. 시우야. 아니 아니 나가. 아니 승원아 나가라니까. 민영아 왼쪽으로 가. 동아야 오른쪽으로 와. 민영아 왼쪽으로 가. 빨리 나가. 아니 위치로. 승원아 컨트롤 깊게 들어가. 깊게 깊게 승원이 깊게 승원이 승원이 승원아 나왔다 나왔다. 업사이드 있어. 동아야 벌리라고.
유한 붙어, 그렇지. 해, 드리블해, 드리블해.
끝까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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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야 돼.
패스, 때려.
슈팅 주면 안 돼.
나이스.
민영아 동아 나와.
유한 잘했어.
공격수들 슈팅 나오면 나가와서 받으라니까. 야 나가.
현진아, 너도 때려, 알았어? 현진이도.
야 여기 잘리잖아.
형준아, 센터링 바로 센터링, 센터링, 센터링.
들어가. 준서 들어가. 여기 들어가. 아니 들어가. 바꿨다. 들어가 들어가.
현진아, 가운데 잡아.
야야 민영아, 아니 시우 잡으면 나가라니까. 해 빨리 올려서 해야 되는데 또
자, 세 명 올라가, 올라가, 미겔 올라가.
올려서 해야 돼. 나가 나가.
됐어. 기다려, 현진아, 기다려, 현진 기다려.
준서 나가라고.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슛!
이제 받아. 해, 해, 해. 거기서 해.
예라 끝까지.
올라가 이제 올라가 돼. 거기서 해야 돼. 빨리 만들어야 돼.
예라 끝까지, 끝까지.
만들어야 돼.
앞에 대 앞에서.
현진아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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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좀 올려, 좀 올려, 좀 올려줘. 지고 있잖아.
현진 수비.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현진 내려와. 핸들 핸들.
불 때까지, 불 때까지, 피들 불 때까지.
현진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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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요한이가 올라와 요한이가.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현진아 내려와. 가운데 수비. 현진아 빨리 내려와. 공 보지 말고. 자 요한이 줘 요한이.
요한아, 내려와라.
좋아 좋아 좋아. 요한이 드리블. 자 드리블해. 어.
불 때까지, 불 때까지, 피들 불 때까지 빨리.
해 끝까지 끝까지. 차내 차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일로 와, 명현 일로 와.
형준아. 야 챔프 사람 잡아 사람. 현진아 수비 수비. 현진아 수비. 정유 준비해. 현진아 사람 잡아 사람.
바로 올려! 뛰어 올려! 올려! 바로 밀어! 밀어! 밀어!
챔프 끝까지. 요한아 사람 잡아 요한이.
올라와, 우야, 승우야 좀 올려.
요한아.
지고 있잖아. 올려, 올려서 해.
요한아.
올려서 괜찮아. 그 정도. 좀 올려, 좀 뺏- 뺏기면 내리면 되잖아.
요한아 뛰어 윙으로. 요한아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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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가운데 가지마. 현진아 수비해 수비. 현진 나가지마. 현진 나가지마. 야 끝까지 하라고. 현진아 수비.
시우야, 시우 뒤로 가. 시우가 더, 아니, 명현이구나.
현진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현진아 가운데로 들어와. 요한 뛰어 요한. 좋아 요한 뛰어 혼자 해.
내려와야. 승훈아, 준비 먹지 마.
현진이 있다 현진이. 좋아 혼자 해. 현진이 현진이.
자, 선우 준비해. 선우 각 잡아야지.
아.
각.
자 차내. 그렇지 잘했어. 현진아 수비 내려와 빨리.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가져가, 가져가.
현진 빨리 수비야 빨리. 내려와 끝까지. 한 번 더 유가.
때려야 돼, 때려야 돼.
기다려 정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
세게.
예나야! 제끼면 안 돼! 현진아 올라가지 마. 기다려. 요한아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 현진이 수비해, 수비. 현진이 수비 올라가지 마. 현진아 수비 내려가. 공 쫓아가지 마. 공 쫓아가지 마. 내비둬. 내비둬. 가운데만 지켜. 요한이 봐, 요한이. 그렇지, 요한이 해. 혼자 해.
가자, 다 나가자, 나가, 나가자.
수비 내려와. 현진아 빨리 해라, 빨리. 현진 수비야, 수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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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시우, 시우.
현진아 너 지금부터 수비.
올라가, 아니, 도원아 올라가. 민영아 올라가, 뭐해? 올라가.
유관아, 유관아, 유관아.
아니, 오프사이드 있잖아. 라인, 라인, 라인.
현진아 뒤에 가. 공 보지 마.
공간에, 공간에. 아니, 아니.
현진아 공 보지 마. 공 보지 마.
만들어, 슈팅까지 해야 돼.
공 보지 마.
슈팅까지 해야 돼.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공 보지 마.
집중, 집중.
내려와. 수비 가운데 수비해줘, 현진아.
시우야, 시우, 시우야, 나와. 뭐야, 나와줘.
정희 앞에서 됐어. 정희야 달려와서, 달려와서 이쪽. 정희야. 요한이 받아, 요한이, 요한이. 세게. 좋아, 요한이 뛰어, 요한이 뛰어. 현진 요한이 좋아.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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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 해, 해.
줄 때까지, 줄 때까지.
가운데 봐, 가운데.
줄 때까지.
올려. 그렇지, 요한이 거, 요한이 거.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한 번에 먹지 마.
형준이 줘. 올려. 다시 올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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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준서 나와. 아, 진짜 해, 해, 해. 끝까지, 끝까지. 준서 나와, 준서 나와.
야, 현지 내려와.
준서 나와.
현지 내려와.
안 뛴 사람.
현지 올라가지 마. 영우랑 같이 서 가.
주원아 나와.
영우랑 같이. 현지랑 영우랑 같이. 유관아 벌려.
아, 태용이 일로, 태용이, 태용이 아까. 태용이 승원이 들어가.
그렇지. 현지랑 영우랑 같이 수비해.
승원아 나와봐. 승원이 나와봐.
요한아 가운데 내려와. 요한아 내려와. 요한이 내려와야지. 공 보지 마. 요한아 내려와. 이십칠 번 요한아 이십칠 번 네가 잡아야 돼.
지난번 공격, 아니 공격. 주원아 공격. 아니 주원아 수비, 수비, 수비. 우지야, 우지야 너 공격으로 가.
좋아.
공격으로 가, 공격으로.
승준아 수비해야지.
가만히 앉아있어. 가만히 앉아있어. 오케이, 오케이, 동원이 잘 봤어.
박예나 예나야 놓치면 안 되지.
앞에서 이제, 앞에서 이제. 주원아 수비, 주원아, 승우가 주원이 내려 같이 서.
야, 자꾸 공 보지 말고 사람 잡아, 사람.
두 명 서야 돼.
저기 달려와.
우지야, 우지야 너 공격이야, 공격.
요한이 봐, 요한이.
아,
세게. 좋아, 요한이 봐. 잡아, 잡아.
아, 컨트롤. 집중, 집중.
정이 다시 잡고 요한이 줘. 세게.
따야 돼, 따야 돼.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좋아, 형준아 올려.
공격. 도원아.
현진아 가운데 지켜.
도원아 나와.
형, 형진이 던져. 이명진. 이명진, 이명진. 형진이.
끝까지 한 번에 먹지 마. 좋아, 승 올리자, 올리자. 지훈아 앞으로 나가.
올려줘.
지훈이 앞으로 나가. 나가.
세게 올려.
우지 앞으로 나가.
그래.
같이 해줘야 돼, 같이.
좋아, 형진이 좋아, 올려.
희상 일로 와, 희상 일로 와. 희상아 일로 와.
잘해서 챔프 빨리 내려와. 요한아 내려와. 수비 좀 해, 수비. 요한아 수비 해줘야지. 공격만 하면 어떻게 요한아.
가야 돼.
더 뛰어야지, 더 뛰어야지. 옆으로 찍어, 옆으로 찍으려고. 예랑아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사람 잡아, 사람. 영우하고 현진이 가운데 잡아. 좋아, 영우. 현진아 가운데 수비, 그렇지. 수비 내려와.
경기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청소년 체육대회 중등부 분구장 두 번째 게임 신흥중학교 풍남중학교 신흥중학교 풍남중학교 선수들 경기부에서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동아 수비해줘야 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신흥중 풍남중 신흥중 풍남중 선수 십일 명은 경기부에서 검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먹지마, 먹지마, 한 마리 먹지마.
아, 검인 받으실 때 본인 신분 확인 가능한 신분증, 재직증명서 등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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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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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그냥 내려와. 현진아 내려와. 보지 말고 예랑이 해.
수비해줘야 돼, 지훈아. 뺏겨 수비해봐.
올려, 올려. 요한이, 요한이, 요한이.
칠 번.
나이스.
승욱이가 나와, 승욱이 나와. 승욱이 나와.
승진아 좀만 빠르게 하자. 좀만 빠르게. 느려, 느려. 승진이 조금만 빠르게.
뭐야?
현진아, 영우야 가운데.
해줘야 돼 이제.
현진이, 영우 가운데.
중앙 수비. 아니 사이드.
유관아, 유한아 수비해줘야 돼. 야야야, 야 사 번, 사 번
아, 경기부에서 알려드립니다.
오른쪽.
수비해줘야 된다고.
내일구장, 내일구장에서 진행되는 시장배 초등축구대회, 시장배 초등축구대회 완산에프씨 완산축구교실, 전주시민축구단 덕진축구교실.
우주야, 네가 쓰다보다 지훈아 가운데, 지훈아 가운데. 이상, 태웅아, 민호, 민호, 민호.
박예라 장난해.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완산에프씨 완산축구교, 축구교실, 전주시민축구단
현진아 내려와 내려와. 볼 거 없어. 볼 거 없어.
출전 선수 서명 받으시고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려와. 그래. 현진 볼 거 없어. 내려와.
경기 보러 와서 경기 받아주세요.
내려 붙어.
내려 그냥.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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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수비 수비 빨리 수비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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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줘.
내려가자.
칠 번.
주라고.
안돼 칠 번. 칠 번만.
반대 반대. 유한이.
안돼 칠 번.
유한이 봐. 좋아, 유관아, 유한 가, 가, 가. 유한 좋아.
수비 같이 해줘야지.
때려. 자, 자, 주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이제 빨리 뿌려줘.
유관아, 빨리 원위치. 유관아, 원위치. 유관아, 내려와, 내려와.
끝까지 끝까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자, 경기별에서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초등부 두 번째 게임 완산에프씨 완산고 축구교실, 전주시민축구단 덕진고 축구교실, 중등부 신흥중학교 충남중학교
기다려, 기다려. 챔프 기다려, 기다려. 영우 기다려. 영우야 기다려. 현진아 기다려. 영우 현진 기다려. 가지마, 가지마.
동아 나와. 동아 해 일단 해.
호명된 각 팀 선수들은 경기구에 오셔서 경기 받으시기 바랍니다.
유한이 봐. 유한이 올려. 형준아 올려, 올려. 좋아, 슛.
오케이 동아야 나와. 동아 나와. 동아 나와. 동아야 나와. 동아야 나와. 동아 나와. 조심. 동아 동아야 나와. 동아야 동아야 알았어 나오라고.
유한이야 교체.
동아야
빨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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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디냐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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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빨리 가, 그냥 빨리 가.
야 빨리 벌려 줄게. 연결. 민영이 나와. 민영이 나와. 민영아 나와 빨리. 야, 너 왼쪽 윙으로 가.
연우야, 연우야, 아, 연우야, 수, 어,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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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어. 연우야 공격할 때 공격하고 수비할 때 수비하고. 야, 연우야 공 받아, 공 받아. 연우 공 받아.
빨리 해 빨리 빨리 해.
올려.
앞으로 잡아 앞으로 앞으로.
슛. 유관아 내려와야지. 유관아 공 보죠. 내려와야지, 내려와야지.
동아야 중앙 수비 봐. 중앙 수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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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그렇지. 지훈이 가자, 지훈이 가자, 지훈이 가자.
빨리 해, 연우해, 연우, 연우. 그렇지, 연우해. 연우 혼자 해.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명현아, 명현아, 나가.
자, 연우 끝까지, 연우야 끝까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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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끝까지, 끝까지 연우 수비, 그렇지. 자, 차례, 자, 유한이 차례. 줘! 빨리 줘, 성진아.
내려 붙이자, 붙이자.